어, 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도사님 집에서 한번 찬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사님이 안전하게 잘 집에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할 일도 있고 해서 이렇게 집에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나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전도사님도 여러분 기분을 이제 드디어 이해하게 되네요. 이렇게 집에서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다니. 네, 좋습니다. 오늘은 호산나 찬양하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코로나 십구 치유를 위한 일일 일생 기도 제목 그리고 말씀 담임 목사님께서 올려주신 홈페이지 참조하시고요. 네, 그것을 통해서 같이 기도하길 원합니다. 호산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호산나는 저번에 전도사님이 부활절을 기념해서 김예담 전도사님과 함께 가사를 바꾸어서 이제 율동도 만들고 해서 찬양했는데 가사는 잘 불렀지만 율동은 다 실패했어요. <laughs> 아쉬워가지고 오늘 다시 한번 그 호산나 전도사님하고 김예담 전도사가 이제 부활절을 기념해서 붙인 가사도 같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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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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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 영광 돌리세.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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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의 왕께 영광을 영광 영광 왕의 왕께 영광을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 영광 돌 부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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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나신 예수님 부활 부활 살아나신 예수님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부활하신 나의 예수님 부활의 기쁨 전하세. 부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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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나신 예수님 부활 부활 살아나신 예수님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부활하신 나의 예수님 부활의 기쁨 전하세. 주의 이름 높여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부활하신 나의 예수님 부활의 기쁨 전하세.
네, 부활의 기쁨을 전하는 우리 모든 초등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읽겠습니다. 사망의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에서 오십칠 절 말씀. 아멘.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모든 생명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온 세상에 알리소서. 다시 한번, 모든 생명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온 세상에 알리소서라는 기도 제목입니다. 이 기도 제목처럼 생명의 주인 되신 예수님, 그 부활의 능력이 온 세상에 알려지길 원합니다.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항상 알려지길 원합니다. 이 첫 번째 기도 제목을 붙들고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온전히 붙들어 주셔서 모든 생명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 온 세상에 전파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사망과 어둠도 이기시고 모든 것을 승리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저희들의 삶 가운데 온전히 임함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생명의 주인 되심을 알려주시고 저희들의 마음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온전히 주인이 되어주셔서 하나님 아버지만을 온전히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온전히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망에서 우리를 구하시고 빛으로 인도하여 주셨듯이 이 땅의 부활과 영생의 소망을 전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처음과 끝이 예수님이심을 믿고 인정하고 말과 생각과 믿음의 행동으로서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의 삶을 온전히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생각하셨을까? 예수님이라면 이 상황 가운데 어떻게 나아갔을까 고민하며 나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온전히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도 모든 생명의 주인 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평생에 믿어지며 의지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온전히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의지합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언제나 승리하시는 주님을 믿고 믿음의 용사로 담대히 서도록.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심으로 승리하셨고 다시 오심으로써 더욱더 승리하실 겁니다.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고 하나님은 계속해서 승리하고 계십니다. 이 사실을 온전히 믿고 저희들이 그 승리하심을 선포하며 나아가게 해달라고 이 기도 제목을 놓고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승리하시는 주님을 믿고 나아갑니다. 우리에게 승리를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 승리하심을 믿고 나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삶 가운데 찾아와 주셨으니, 하나님 아버지 승리를 주셨으니 그 승리 가운데 온전히 그 승리하심을 누리고 전함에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온전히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느헤미야, 에스더, 다니엘과 같은, 그리고 사무엘과 같은 인물들을 하나님께서 세워주셔서 성령의 사람, 지혜의 일꾼으로 세우시고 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그 승리하심을 나타내 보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장차 우리가 그러한 인물들로 잘 세워져 나갈 수 있도록, 세상 가운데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온전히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초등부 우리 모두가 우리의 삶의 환경 가운데 이미 승리자로서 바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삶의 환경 가운데 느헤미야, 에스더, 다니엘, 사무엘, 그 성경에 드러난 많은 믿음의 선지들, 선진들, 다윗과 같이 바로 서며 승리하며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온전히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성경에 나타나는 여러 인물들을 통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닮아 승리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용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온전히 붙들어 주시옵소서. 어둠이 짙어질수록 빛의 힘이 강하여지듯이 하나님 그 모든 어둠을 물리치시고 빛으로 오신 예수님, 우리 가운데 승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승리함으로써 온전히 믿음의 용사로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빛 대신 예수님의 승리가 더욱더 크게 빛나게 될 것을 기대하며 그 승리가 우리들 앞에 나타날 것을 기대하며 우리들을 통해서 그 승리가 나타날 것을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사망은 결코 예수 그리스도를 이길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사망 가운데 빛으로 오셔서 그리고 부활하심으로 승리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믿고 저희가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승리를 선포하며 이미 받은 승리를 온전히 누리며 믿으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온전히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미 승리하였습니다. 패배자와 같이 살지 아니하고 승리자로서 담대히 이 세상을 이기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용기 있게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온전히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하여 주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도 친구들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고 나아가서 즐거웠습니다. 다음에도 같이 뵙도록 하겠습니다.